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8월 7일 목요일 장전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나 섹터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해외 뉴스 쪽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 애플 대규모 미국의 투자, 1,000억 달러 추가 투자가 있어서 총 6천억 달러 투자가 됐는데요. 이거로 인해서 이제 인도 쪽에서 지금 대부분 생산해서 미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아이폰들에 대한 관세가 일단 다 없어졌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애플 어제 5%대 폭등이 나왔고요. 이 영향으로 나스닥 중심으로 오늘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시장 관련해서는 매일 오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것도 뭐 시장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관세 관련해서 지금 현재 한 6개월 정도 트럼프 취임 이후에 6개월 정도의 상황, 그러니까 4월부터 시작해서 아마 이제 이 생각해보면 또 될 수 있는 부분일 텐데, 미국 경제에서의 관세에 대한 충격이 아직까지는 제한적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 쪽에서도 일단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트럼프가 얘기했던 모든 뭐 이제 이 그동안 얘기했던 미국에서 모든 걸 다 하겠다라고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목표 달성이 가능하냐라고 물어보면 이건 아직까지는 좀 불확실해 보인다. 뭐 이런 쪽의 얘기들이 있었고요. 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가 이거 오늘 아침에 나온 얘기인데, 어제 새벽에 나온 얘기죠. 새벽에 나온 얘기인데, 반도체 100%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공장을 짓고 있거나 짓겠다라고 약속을 하면 면제를 하겠다. 다만 약속해놓고 뭐 이유 불문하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누적해서 이 가중 처벌하겠다, 이런 쪽의 얘기까지 있었습니다. 일단 반도체 쪽 오늘 미국에서는 일단 눌림이 있었는데 뭐 약보합권 정도 수준이었고요. 했는데 우리 쪽에서도 보면 이런 지금 반도체 관세 쪽에서 미국 공장을 약속한다라는 얘기로 보면 우리 이제 미국의 공장 짓거나 계획을 갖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그래도 좀 다행스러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시장의 반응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되면 이 협력사들 쪽에서 조금 문제가 될 가능성 소지도 좀 있는 상황이라서 요건 좀 지켜보자고요. 자, 그다음에 트럼프 관세 이제 오늘 오후 1시죠. 오늘 오후 1시부터 여기입니다. 이게 같은 건데 오늘 1시부터 시작인데 일각에서는 미국 경제의 부메랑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있습니다. 상당히 좀 가능성이 높은 얘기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상당히 쇼킹한데요. 이게 진짜 트럼프의 힘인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푸틴이 과연 끝까지 본인의 주장을 고집할 것이냐, 아니면 트럼프 그렇다고 트럼프하고 맞서기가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좀 숙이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냐라는 거였는데, 위트코프 특사와 3시간 반 정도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 여기에서 일단 트럼프가 얘기 좋았다, 생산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 푸틴, 젤렌스키 3자 회담 가능성도 열어놓고 일단 양자회담 하자라고 제의를 한 상태입니다. 아직 푸틴의 답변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어느 정도 신호는 있는 것 같다. 심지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요번에는 푸틴이 조금 뭔가 진정성이 좀 보이는 것 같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다만 공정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전쟁 종료에는 공정하게 종료가 되어야 한다. 이 얘기는 푸틴이 얘기하고 있는 지금 전쟁 중인 자리도 다 잡아 러시아 땅으로 인정하고 그 다음 플러스 알파까지도 러시아 땅으로 다 인정을 하다라는 게 협상 조건이었잖아요. 아마 그 부분에 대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쇼킹합니다. 일본과 일단 15%로 협상을 했다라고 발표가 됐고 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우리도 지금 그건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어제 이 고시 나온 걸 보면 EU만 있습니다. 우리도 없어요. 일단 EU만 있는 상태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존의 관세 있는 거에 15%만 추가하겠다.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 뭐 어떤 지금 기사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어떤 의류 품목 자체가 한 4% 기존의 4% 관세를 가지고 미국에 계속 수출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면 15%에다 4% 보태갖고 19%가 되는 거예요. 이건 아주 쇼킹한 얘기입니다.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거라고 볼 수 있겠고, 이거 우리도 지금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스위스 대통령이 어제 미국, 그러니까 워싱턴에 직접 날라와서 트럼프와 회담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결렬됐고요. 그래서 결국 오늘 아침에 미국을 떠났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이 아프리카 쪽 그리고 브라질 쪽 커피 수입하면서 브릭스 그리고 제3국들을 지금 계속 우호군들을 만들고 있다, 이런 얘기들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주, 야, 38만 원짜리 휴머노이드가 있답니다. 물론 기능이 많이 떨어지겠습니다만 대단합니다. 어쨌든 오늘 로봇 관련주들, 이게 중국 거기 때문에 강한 어떤 흐름을 보기는 좀 쉽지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이런 상황이 있다 정도는 좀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인도의 25% 추가 관세를 일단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도는 50%가 됩니다. 다만 추가 25%는 28일부터, 이 얘기는 이제 이 28일을 준 이유가요. 푸틴하고 앞으로 며칠 또는 몇 주 내에 노력을 좀 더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 몇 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놓고 보면 푸틴도 시간 끌기가 그렇게까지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제가 생각할 때 트럼프는 그렇다면 28일 전에는 결과를 보고자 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만약 이때까지 결과가 안 나왔다? 근데 인도가 러시아산 석유를 계속 구매한다? 그러면 인도 50% 되는 거고, 다른 나라들도 지금 중국은 아직까지 여기에 다른 얘기가 없습니다. 미중 합의가 아직 안 됐기 때문인데 이 부분도 아마 시간이 좀 지나면서 중국 쪽도 압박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I, 지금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AI, 오픈 AI 지금 연 1억 달러 도입한다, 정부에 제공한다라는 것과 함께 AI 지금 매각 가능성도 얘기가 나왔죠. 근데 지금 매각 대금 자체가 허더더한 정도 수준이었고, 이 얘기는 AI 관련주들이 아, 이거 돈이 진짜 되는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오늘 미국에서 AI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있었는데 오늘도 AI 쪽은 계속 지금 펌프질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만큼 반응이 안 나와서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 이런 일론 머스크 얘기가 있는데, 오늘 아침에 조금 전에 이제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는 착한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라고 트럼프가 얘기를 했어요. 뭐 둘이 화해를 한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내 뉴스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와, 이 뭐 경제부총리쯤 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 이거 뭐 진짜 말인가요? 손가요? 진짜 닭인가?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렇게 되면 아예 금액 자체로 국내 시장은 용돈벌이만 해라고 얘기하는 상황이 될 수 있죠. 아, 물론 금액을 얼마로 잡느냐에 따라 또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얘기로 봐서는 그렇게까지 높아 보이지는 않잖아요. 이게 지금 자꾸 트럼프처럼 다른 나라한테 두드러 패가지고 뭐 진짜 다른 나라를 갈취를 하든 삥을 뜯든 조인트를 까서 뭐 진짜 다 이 삥 뜯는, 제가 그 전에 그 말씀 드렸잖아요. 저도 한번 그래 본던 기억이 있다고. 그렇게 삥을 뜯어서 국민들한테 나눠주잖아요. 미국 발전을 위해서 쓰잖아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된 게 자꾸 우리 국민들한테 어떻게든 자꾸 삥을 좀 뜯어가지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우리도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돼요. 기업들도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자꾸 이러는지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 62.5%가 대주주 기준 강화에 증시가 부정적일 것이다. 특히 주식 경험이 있는 사람들 73% 이상이 부정적으로 본다. 이렇게까지 지금 여론도 이렇게 나오는데 자꾸 민심을 이기는 정치를 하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진짜 계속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제 중국 소비주들 전반적으로 다 올라왔잖아요. 정말 오랜만에 2014년도 같은 느낌, 13년도 같은 느낌, 뭐 이런 느낌이 일부 조금 약간 스치기도 했는데 오늘 요런 얘기가 딱 나오게 되면 다시 또 눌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화장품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실적들이 좋기 때문에 화장품은 잘 모르겠는데 그 외에는 오늘 눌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건 건설 쪽 같이 보면 될 것 같고요. 플랜트 연결되어 있는 건설 쪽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또 이 부분을 또 한번 봐야 됩니다. 어디 갔죠? 이거죠, 이거. 이 부분 때문에 건설 쪽도 일단은 좀 조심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좀 지켜보자는 입장. 자, 그 다음에 AI 관련 뉴스 있습니다. 우리나라 쪽으로 계속 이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된대잖아요. 그런 부분인 거고. 자, 그 다음에 조선주들도 오늘 눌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일단 강성 노조 사절한다. 나이 많은 사람 사절한다. 젊은 사람들 중에 노조 경험 없는 사람들로 뽑아달라라는 얘기와 함께 미국도 우리나라 노조 겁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전투함 안 한다, 안 된다, 상선만 해, 그리고 중국하고 협력하지 마, 이 얘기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조금 이제 아마 이게 25일 날 지금 한미 정상회담이 25일로 일단 결정이 났는데요. 확정이 됐는데 여기서 뭔가 이제 구체적인 얘기들, 우리 지금 상황에 대한 얘기들도 지금 한미 협상 기존에 나왔던 것들에 대한 모든 것들 다 여기서 뭔가가 더 나올 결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준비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value up 쪽에 또 조금 우호적인 얘기들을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과연 이쪽 부분 때문에 시장이 어떻게 될지 이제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대주주 문제 때문에. 물론 대주주 문제와 자사주 소각 이쪽은 value up과 놓고 관계를 놓고 보면 자사주 소각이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오늘 value up 쪽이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플라스틱, 탈플라스틱 관련해서 생분해 플라스틱 관련주들 오늘 요게 아마 가장 강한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정부 국정과제로 채택이 됐대요. 자, 그리고 AI 반도체는 연산력이 아니라 전력과의 싸움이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전력 그리고 전력 설비 이쪽으로 또 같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 다음 삼성전자, 애플의 차세대 칩 미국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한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요건 이제 화장품 관련. 그러니까 딴 건 다 밀려도 화장품도 오늘 밀릴 수 있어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장원영 화장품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이제 APR을 딱 찍어놓고 얘기하는 건데, 말고 다른 화장품주들이 이제 아직까지는 완전히 돌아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잖아요. 어제도 제가 말씀 종목에서 일단 한 두 종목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직 완전히 돌아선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지켜보자. 다만 그나마 화장품 쪽은 좀 낫지 않겠나 하는 정도가 있겠고, 역시나 이 원전 쪽은 계속 이 못 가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대로 시원하게 못 가는, 엄청난 재료에도 못 가는, 제대로 못 가는 이유가 있는 거죠. 자, 일단 그렇고요.
자, 관련 섹터나 종목들 보면 일단은 뭐 관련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올려는 드렸는데 제가 볼 때 오늘 가장 강한 애는 얘일 것 같고요. 생분해 플라스틱 쪽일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조금 지켜봐야 될 부분이 전력설비, 소프트웨어, 그리고 우크라 재건, value up 요 정도입니다. 우크라 재건 같은 경우는 이제 푸틴의 어떤 이 반응이 나와야 될 거고, 그리고 진짜 구체적으로 정말 종전을 위한 어떤 액션들이 진행이 돼야 그때부터 서서히 출발 신호가 나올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자, 일단 뭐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화이팅 합시다. 마치겠습니다.